직장에 몸담고 있을 때는 매일이 반복되는 의무의 연속이었다. 아침이면 자동처럼 눈을 뜨고 커피 한 잔으로 정신을 붙잡은 채 지하철에 몸을 실었다. 회의, 보고, 마감, 회식으로 이어지는 하루가 끝나면 어느새 달력은 다음 달을 넘기고 있었다. 그런 일상 속에서 사람들은 퇴직이라는 단어를 동경과 두려움이 뒤섞인 시선으로 바라본다. 나 역시 그랬다. 회사의 간판을 떼고 난 뒤에 삶은 한없이 조용하고 비어있을 줄 알았다. 아무도 찾지 않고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시간. 그러나 막상 퇴직하고 보니 전혀 예상치 못한 하루들이 펼쳐졌다. 조용한 가운데 오히려 나를 다시 찾아가는 여정이 시작되었고 평범한 순간들이 내게 깊은 울림을 주는 선물이 되었다. 오늘 이 글은 퇴직 후의 삶이 공허함만이 아니라는 것을, 오히려 매일이 소중한 선물이 될 수 있음을 세 명의 실제 사례를 통해 되짚어보려 한다. 첫 번째 사례는 육십구 세 김정우 씨의 이야기다. 그는 대기업의 전략기획실에서 삼십오 년간 일했다. 수십 년간 수많은 보고서를 작성하고 수천 번의 회의를 주재하며 그는 자신이 회사의 중심에 있다고 믿었다. 하지만 정년퇴직 이후 처음 한 달은 매일 아침 눈을 뜨고 갈 곳이 없다는 사실이 그를 무기력하게 만들었다. 그는 한동안 티비 앞에서 시간을 흘려보내며 점점 침묵 속에 잠겨갔다. 그런 그를 변화시킨 건 다름 아닌 우연히 마주한 마을 도서관 게시판의 한 공고였다. 지역 역사 해설 자원봉사자 모집이라는 작은 안내문은 그에게 오랜만에 심장이 뛰는 느낌을 안겨줬다. 그는 청년 시절 전공했던 한국사를 다시 꺼내들었고 준비 과정을 통해 잊고 있던 학문적 열정을 되찾았다. 이후 그는 매주 금요일이면 중학생들을 대상으로 동네 문화유산을 설명하며 걷는다. 그가 말하길 이제는 주말이 기다려지는 게 아니라 금요일이 기다려진단다. 오랜만에 누군가를 기다리고 또 누군가에게 기다림의 대상이 된다는 사실이 퇴직 후 그의 삶에 잃어버린 색을 되찾아 주었다고 고백한다. 두 번째 사례는 육십육 세 여성 박미숙 씨의 변화다. 그녀는 삼십 년간 초등학교 교사로 재직하며 수많은 아이들과 학부모들 사이에서 분주한 나날을 보냈다. 퇴직한 날 교문을 나서는 그녀의 손에는 꽃다발이 들려 있었지만 마음에 묘한 허전함이 감돌았다. 그녀는 이제 선생님이 아니라 아무개 씨로 불릴 뿐이라는 사실이 낯설고 씁쓸했다고 했다. 처음 몇 달은 옷장 정리를 하거나 여행을 계획해보았지만 마음 한켠의 공허함은 쉽게 채워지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딸이 제안한 손뜨개 모임에 참여하게 됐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손끝으로 실을 엮으며 그녀는 서서히 과거의 자신을 풀어내기 시작했다. 동네 아줌마들과의 수다, 완성된 모자의 작은 성취감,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시간 속에서 그녀는 자신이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워갔다. 이제 그녀는 동네 복지관에서 초보자 손뜨개 교실을 운영하며 누군가의 하루에 따뜻한 온기를 더하고 있다. 그녀는 말한다. 이전엔 아이들에게 지식을 주는 게 내 일이었지만 지금은 함께 시간을 짓는 게 내 일이에요. 그게 훨씬 더 따뜻해요. 세 번째 사례는 퇴직 후 농촌으로 귀촌한 칠십일 세 이성진 씨의 삶이다.
오랜 시간 공기업의 관리직으로 근무했던 그는 은퇴 이후 아내와 함께 전남 고흥의 작은 마을로 이주했다. 그의 지인은 모두 그 선택을 이상하게 여겼지만 그는 젊은 시절부터 자연 속에서의 삶을 꿈꿔왔다고 했다. 물론 처음엔 쉽지 않았다. 도시 생활에 익숙한 부부에게 농사와 시골 이웃과의 관계 맺기는 낯설고 조심스러웠다. 하지만 이 씨는 매일 아침 햇살을 맞으며 밭으로 나가는 일이 어느 순간 하루의 시작이 되었고 이웃과 함께 김장 배추를 나르고 고추를 말리는 시간이 점점 기다려지기 시작했다고 말했다. 그가 특히 강조한 건 느리게 사는 법을 배운 점이다. 도시에서는 분 단위로 계획을 세웠다면 지금은 날씨에 따라 하루가 달라지고 계절에 따라 삶의 리듬이 바뀐다. 그는 고백한다. 퇴직 전엔 하루하루가 지겨운 과제 같았는데 지금은 날마다 다른 선물 같아요. 오늘은 무화과가 익었고 내일은 뒷산에 능이버섯이 날 거예요. 그런 일상이 정말 귀해요. 이 세 사람의 이야기는 퇴직의 단절이 아니라 새로운 연결의 시작임을 보여준다. 사람들은 종종 퇴직을 무대에서 내려오는 일로만 생각한다. 그러나 실은 그것은 무대가 바뀌는 순간에 불과하다. 무대가 커다란 조직에서 작고 소박한 삶으로 옮겨질 뿐 그 안에서 펼쳐지는 삶의 드라마는 더 깊고 더 진실해질 수 있다. 누군가는 자원봉사를 통해 과거의 지식을 현재와 잇고 누군가는 취미를 통해 인간관계의 온기를 회복하며 또 누군가는 자연과의 교감을 통해 자신을 새로이 조율해 나간다. 결국 퇴직 이후의 삶도 일상이라는 무대 위에 놓여있다. 그리고 그 일상은 우리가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 선물처럼 빛나기도 무의미하게 흐르기도 한다. 중요한 건 그 시간을 어떻게 채워가느냐다. 일을 하지 않아도 직함이 없어도 우리는 충분히 가치 있는 하루를 만들어낼 수 있다. 오히려 그런 하루들이 우리를 더 단단하게, 더 따뜻하게 빚어주는지도 모른다. 퇴직 후의 삶은 단순히 시간이 많은 시간이 아니라 그동안 놓치고 살았던 것들을 다시 바라볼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다. 그리고 그 시간은 오늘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을 건넨다. 당신의 하루는 어떤 선물이었나요? 라고. 퇴직 후의 삶을 선물이라 말할 수 있게 되는 데는 그만큼의 시간이 필요하다. 처음엔 공허함이 먼저 다가온다. 오랜 시간 반복해온 생활 리듬이 사라지고 내가 세상에 기여하고 있다는 존재감이 희미해지며 자칫하면 무력감에 빠지기 쉽다. 실제로 수많은 연구가 말하듯 퇴직 직후 일 년은 심리적 혼란이 가장 크게 몰아치는 시기다. 정체성의 변화와 인간관계의 단절, 경제적 불안정성은 한 개인의 자존감과 건강을 위협하기에 충분하다. 그러나 그 시기를 어떻게 통과하느냐에 따라 이후의 삶은 전혀 다른 양상을 띠게 된다. 핵심은 퇴직이라는 인생의 거대한 전환점을 상실로만 보지 않고 새로운 리듬을 받아들이는 과정으로 인식하는 것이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외부의 평가에 맞춰 살아왔고 퇴직은 그런 기준에서 벗어나는 첫 출발점이 된다. 자발적으로 무언가를 시도하고 일상 속에서 보람을 찾고 나만의 리듬을 회복할 수 있다면 퇴직 후의 삶은 오히려 내 삶의 본질을 되찾는 시간이 된다. 이를 위해서는 몇 가지 심리적 전환이 요구된다. 첫째는 쓸모에 대한 개념 전환이다. 우리는 대개 경제적 생산성과 사회적 위치로 자신을 규정해왔다. 직장을 그만두면 쓸모없는 사람이 된 듯한 감각에 사로잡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하지만 인간의 쓸모란 본디 타인과의 관계에서 형성된다. 누군가의 하루를 웃게 만든다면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의미 있는 존재다. 손자에게 책을 읽어주거나 동네 모임에서 함께 노래를 부르거나 아파트 화단에 꽃을 가꾸는 일에도 쓸모는 존재한다. 그것은 이전과 다른 방식의 기여이며 우리는 그 속에서 다시금 자신을 회복할 수 있다. 둘째는 시간에 대한 감각 회복이다. 회사에 속해 있을 때는 시간의 주인이 내가 아니었다. 누군가가 짠 스케줄에 따라 움직이며 효율과 성과로 가치를 매기던 시간이었다. 그러나 퇴직 이후엔 시간의 밀도가 달라진다. 빠르기보다 깊이, 결과보다 과정에 집중하는 삶이 가능해진다. 오늘이 어제와 크게 다르지 않아 보여도 그 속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계절의 변화와 내 마음의 움직임이 다르다는 것을 느끼게 된다. 산책길에 핀 작은 꽃 하나가 하루의 분위기를 바꾸고 아침 햇살 한 줄기가 마음의 응어리를 풀기도 한다. 그런 시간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사는 것의 의미를 새롭게 배우게 된다. 셋째는 관계의 재편이다. 퇴직은 동시에 여러 관계를 정리하는 계기가 된다. 직장 내 동료, 거래처, 상사와의 공식적 관계는 끊기고 그 빈자리를 가족이나 지인과의 비공식적 관계가 메우게 된다. 문제는 그 관계들이 이미 너무 오래 방치되어 있거나 일방적인 기대와 부담으로 왜곡되어 있을 수 있다는 점이다. 따라서 퇴직 이후에는 새로운 관계 맺기 또는 기존 관계의 재정비가 필수적이다. 그것은 때로 기존의 거리감을 인정하고 적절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지나치게 기대하지 않고 적절히 기대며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 특히 고립감이 깊어지기 쉬운 남성 은퇴자에게는 정기적인 만남이나 활동이 매우 중요하다. 자발적인 소모임, 봉사활동, 지역 커뮤니티 참여는 단순한 여가가 아니라 심리적 생존선이 된다. 넷째는 소득 구조에 대한 재인식이다. 퇴직은 수입의 단절을 의미하기도 한다. 일정한 급여가 사라지고 국민연금이나 퇴직금, 개인연금 등으로 생활을 유지해야 한다. 문제는 기대만큼의 연금이 안정적으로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많고 은퇴 이후 의료비나 가족 지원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드는 경우도 흔하다는 점이다. 따라서 퇴직 직후엔 경제적 실체를 정확히 파악하고 생활비 구조를 단순화하는 것이 우선이다.
허황된 소비보다 현실적인 삶의 규모를 설정하고 필요하다면 소소한 수입 활동도 고려할 수 있다. 최근에는 은퇴 후 온라인 강의, 블로그 운영, 지역 가이드 활동처럼 몸과 시간을 많이 쓰지 않으면서도 의미 있는 수입을 얻는 방식들이 늘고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돈을 버는 목적이 삶의 자율성과 연결되어야 한다는 점이다. 생계를 위한 절박함이 아닌 자율성과 성취를 위한 수입 활동은 오히려 삶의 활력을 높여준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나만의 시간에 대한 존중이다. 퇴직 후 삶이 매일 선물처럼 느껴지기 위해선 그 선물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그것은 결코 거창한 계획이 아니다. 오히려 하루에 한 번은 하늘을 올려다보는 여유, 누군가와 따뜻한 인사를 나누는 마음, 스스로에게 수고했다 말해주는 습관이 그 준비다. 일하지 않는 시간이 아니라 존재하는 나 자신을 다시 알아가는 시간. 그 안에서 우리는 다시금 살아있는 감각을 회복하게 된다. 누구에게나 퇴직은 낯설고 서먹한 순간이다. 그러나 그 순간을 지나온 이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공통된 문장이 있다. 퇴직하고 나서야 비로소 인생이 보였다는 말이다. 그 말은 단지 퇴직을 낭만화한 수사가 아니다. 외부의 이름표 없이도 매일을 선물처럼 살아낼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증언이다. 그러니 두려워 말고 묻자. 오늘 하루 당신은 어떤 선물을 받았는가? 그리고 그 선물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 답은 거창한 계획 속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조용한 감각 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다.